제가 집을 너무너무 가고 싶었던 이유, 아인이가 안마의자에서 덜덜덜거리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였는데요. 어버이날 선물 후기 지금 바로 보시죠.
아인아, 아유, 뽀송뽀송해. 아유, 예쁘게 앉는 거야? 아유, 귀여워라.
밥 먹어.
털 진짜 자연스럽게 잘 자랐다.
밥 먹어.
엄마도 만지면서. 아인아, 거기가 편해? 너 여기서 잘 거야? 야, 누나도 이것 좀 해보자. 이거 진짜 편하나 보네.
하도 안 나오길래 결국은 엄마가 아인이를 안아서 안마의자에서 떼어내고 저를 앉혔습니다.
이게 배찜질, 이게 저는 진짜 좋던데 이것만 따로 팔았으면 좋겠던데.
아니 근데 그렇게 따뜻하지가 않아.
아니 근데 너무 좋아요. 이러고 있으면 돼요?
그러고 있으면 되냐?
<laughs> 아, <laughs> 저 이거 처음 써보니까.
요걸로 시작을 해야지.
어디 보자.
자, 이걸로 누르고.
아니,
그 다음에 이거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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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진동은 네가 알아서 하고, 이거는 이제 온열 세 번.
온열? 오,
요거 이제 이거는 요거야.
네.
요거 온열.
아, 오, 배 떨리는데. 아, 모양이 다 있구나.
응, 응.
오, 오, 진동.
어이구, 우리 아이니 다. 오.
아이니는 여기 오고 싶대요. 아이나 일로 와.
아이나, 누나한테 앉을 거야? 누나한테 앉을 거야?
<laughs>
그래.
아이니는 진동을 좋아하지? 뭐야, 너 나한테 나나?
<laughs>
이놈아, 엄마가 더 좋아? 안마의자보다?
그치.
그냥 엄마가 안마의자에 앉아있어서 좋았나 보다. 야, 임마, 일로 와.
뭐 먹고 싶어서 그래?
내가 밥에다가, 아, 내가 주고 싶었는데.
아니, 참치 좀 줄까?
진짜 치사해.
그럼 좀 이따 줘, 좀.
<laughs> 투턱 됐다. 투턱. 오, 완전 안마해주는데 시원하다.
강도는 이제 네가 세게 하든지.
이게 되게 인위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나 진짜 투턱 대박이다. 엄마도 이거 하면 투턱 돼요?
아이나, 괜찮아? 우리 아이니 괜찮아?
아이나 일로 와.
응, 어이구. 응.
오, 시원해, 시원해.
음.
진짜 되게 꼬집는 느낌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이구. 아이나,
안 해? 이놈아. 이리 오세요. 고양이 이리 오세요. 아이나. 이리 와. 여기 올라가. 이거? 이거? 이거 먹을래? 자. 안 와?
짜증났다.
아이나, 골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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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떤 거? 야, 골라봐. 나 진짜 줄 거야. 야, 어디 가?
기분 상했어 지금.
아이나, 열었어. 어여, 어여 와. 어여. 아이나, 빨리 와. 안 와?
자존심 강한 놈이야.
아이나, 일로 와. 어이구, 어이구. 빨리 먹어. 아, 먹자, 먹자. 아이, 맛있다. 아이, 누나가 다 먹는다. 아, 없어, 아이나 어떡해?
이 줘봐.
와, 엄마가 와야지.
<laughs> 엄마.
와, 진짜 치사해.
<laughs> 아니 이거 줄까? 어이구, 아이니를 놀려 먹었어? 아이고, 나쁜 누나들이네. 나쁜 누나들이야. 아이 참나. 아이니 얼른 먹어라. 자, 자 먹어. 그렇지.
진짜 맛있나 보다. 야, 너 이거 보통 남기잖아. 이렇게 다 먹는다고? 근데 냄새가 되게 맛있는데 사람 참치 같다. 네, 이뻐라. 여기가 편해? 응? 들려줄까? 쫙, 쫙. 여기까지 돌아가나? 어? 아, 여기까지도 돌아가는구나. 오.
이거 먹을까? 아이고, 아이니 어영게 먹어야지. 자, 이리 와.
이건 뭐예요?
이거는 <laughs> 맛이 없나 봐.
응.
아이나, 자,
이거는 좀 먹기 힘들어요?
아, 이게 뱉어낸 거 봐, 이거.
아유.
안 돼. 얼른 먹어. 자, 옳지. 에이, 잘 먹었다.
네, 잘했어.
이거 아이니가 좋아하는 거다, 이거.
이거 맛있어요?
모르지, 나는.
이건 뭔데요?
자, 이게 아마 유산균일걸?
아니, 뭔데요? 유산균?
이게 유산균이 아니고 그 소변.
아, 소변 잘 나오게 하는.
음, 이거는 잘 먹어. 아, 잘 먹네.
되게 약처럼 생겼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먹지? 아이나, 너 참치 먹고 싶어서 참치 그릇 앞에 있는 거야?
<laughs> 순서야, 순서 저게. 아이니 참치 먹고 싶어요?
아침 일찍부터 참치 먹으면 안 되지.
줘야지. 약 잘 먹었으니까.
언니가 늦게 왔어. 얘 좀 쉬어야지 이제.
아유, 우리 할아버지. 아유, 할아버지. 아이니는 중딩이지 할아버지가 아니지. 뛰어, 뛰어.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이거 힘들어? 알겠어. 쉬어.
<laughs> 뛰어놀다가 갑자기 쉬는 거야.
응.
에휴, 동그라미.
쉴 타임을 또 주거든.
잘 노네. 아니나 다 쉬었지? 자, 이제 다시 뛰어.
아니야, 아직이야. 더 쉬어야 돼.
더 쉬어야 돼?
머리를 맞대는 윤석열 대통령과 민주당 이재명 대표, 실질적인 성과가 나올지는 가장 큰 관심사고요. 과거 정상회담 사례는 어땠을까요? 정인영 기자.